에, 코로나, 어, 팬데믹 시대 때 교회가 멈추고 또 주일학교가 멈췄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코로나가 끝나면, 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고 또 엄두를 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좀 규모가 있고 큰 교회는 자체적인 방송이나 또 여러 장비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중소형 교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또 온라인이나 또 이런 여러, 어, 사역들 하시는 교회를 보면서 아, 저거는 우리와 다른 세상이다. 그런 좀 열등감 혹은 좀 패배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교인들 한 백이십 명 정도 모이는 작은 교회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를 통해 사실 일이 있다. 그래서 그것들을 발견하고 찾고 또 경험하고 그런 내용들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사이즈에 관계없이 그리고, 어, 교회 규모에 관계없이 예, 하려는 사람은 방법을 찾고 말려는 사람은 변명을 찾는데 자꾸만 방법을 찾아내고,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참 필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가 어, 이런 사역을 가지고 이렇게 했다. 이것이 하나의 마중물이 되어서 다른 교회도 얼마든지 우리도 할 수 있겠구나. 아, 저 정도면 우리도 가능하겠구나. 그런 동기부여 또 함께 이런 사역들을 같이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한 이야기들, 그냥 책상의 스토리가 아니라 우리들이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어, 나름대로의 방법을 찾고 또 이것들을 시도해본 그런 기록들이어서 이것을 보고 많은 교회들이 참고가 되고 또 생각의 인사이트에, 어, 하나의 출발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이 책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같이 있고 싶고 뭔가 주고 싶고 그리고 뭔가 하고 싶죠. 우리가 학생들을 사랑한다면 지금 만날 수가 없고 또 지금 아이들과 접촉할 수가 없는데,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께서는 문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해답까지 이미 다 주셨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지금, 어, 이 메타버스 이 상황 속에서 이것을 어떻게, 에, 활용하여서 아이들을 만나고 또 아이들에게 우리의 사랑을 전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팬데믹 상황 속에도 여전히 일하신다는 것을 이 메타버스를 통하여서, 어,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 그렇게 드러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메타버스는 기업에 관한 영역이고 또 이 메타버스는 세속적인 영역이다, 그런 오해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메타버스는, 어, 여전히, 어, 하나님의 통치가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영토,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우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 디지털 세계도 우리가 가야 할 땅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메타버스라는 이 모든 상황들, 이 환경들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을 만나고 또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우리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통로가 되고 도구가 된다고 생각해요. 일례로 이 메타버스 영역 중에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거울 세계가 있어요. 직접 만나지 않지만 우리가 온라인으로 상품을 사고 또 배달 음식을 우리가 결제하고 먹는 것, 이게 다 거울 세계에 속한 영역이거든요. 이 영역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에게 이모티콘을 선물해 주는 것, 학생들에게 굉장한 위로가 되고, 또 학생들에게, 어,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서는, 음, 큐티를 한 달 자는 친구에게는 이, 치킨을 줘요. 그러면 학생들이 쿠폰 받았을 때 기쁘고, 쿠폰을 사용해서 치킨을 먹으면 더 기쁘고, 또 그것을 먹고 또 인증을 올렸을 때 모두가 또 축하해주면 그것도 더 기쁘고, 그런 어, 이 메타버스의 거울 세계를 활용해서 얼마든지 이 학생들에게 터치하고 또 학생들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다른 영역들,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이나 life logging을 통해서 얼마든지 교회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통로로 하나님은 이 메타버스를 잘 우리가 사용하기를 또한 기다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가? 네, 이 책 속에 상세하게 어, 그런 매뉴얼들을 한 사십 가지 정도가 뒤에 매뉴얼 속에 들어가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또 이렇게 하면 이런 효과가 있구나. 그런 어, 생각들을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앞으로 시대는 정말 급속하게 변할 것입니다. 우리 농업 시대에는 어, 농업 시대에 어울리는 역할들이 또 기능들이 필요하죠. 성실하고 그리고 힘이 세고. 근데 앞으로 이 메타버스 시대는 전혀 다른 어, 능력들이 요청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청소년들의 칠십 퍼센트는 지금 없는 직업을 택하게 될 거예요. 그럼 그때 어떤 능력이 필요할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들에게, 각, 어, 청소년들에게 또 다음 세대에 다 심어주셨습니다. 교회가 그 능력을 발견하고 또 잘 이렇게 개발하고 키워서 극대화시키도록 하는 일들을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이 메타버스에 대한 이해가 교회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근데 많은 목회자들을 만나고 또 많은 지도자를 만나면서 아직까지 이 메타버스에 대해서 좀 이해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기업은 terraforming, 어, 이 메타버스 세상으로 이전하기 위하여 엄청난 재정과 시간과 인력을 투자하고 그리고 이 메타버스라는 세상을 이렇게 장악하고 있어요. 근데 교회는, 어, 단지 이 코로나 지나고 나면 옛날로 돌아간다? 돌아가지 않습니다. 의식이 완전히 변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교회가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메타버스 영역을 선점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서울에서 이제 몇몇 교회와 같이 의논을, 이야기를 나눠보면 그 교회에서는 이미 이 메타버스를 담당할 수 있는 사역자를 세우고 또 이 메타버스 영역 속에서 어떻게 학생들을 신앙생활을 잘, 어, 지도할 것인가 여러 가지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흐름들을 우리 목회자들이 또 우리 선생님들이 또 사역자들이 먼저 깨닫고, 어, 앞으로 다가올 이 메타버스 시대에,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메타버스 시대에 우리 청소년들을 어떻게 지도하고 해야 할 것인가. 이십일 세기 학생들을 이십 세기 사람이 십구 세기 교실에서 십팔 세기 방식으로 가르치는 것, 이제는 끝나야 되겠죠. 이십일 세기 학생에 맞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선교지에 가면 선교지의 언어로, 선교지의 문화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지금 세대들은 이미 메타버스에 익숙하고 이 메타버스의 가치관, 세계관에 익숙한데 그들에게 들리고 그들에게 보이고 또 그들에게 부합되는 그런 콘텐츠를 이 교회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급변하는 이 메타버스 시대에 불변의 복음을 어떻게 전도해야 할 것인가? 이것은 지금 우리가 고민하고 또 지금 우리가 방법을 찾아내야 되는 그런 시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한 권의 책이 우리의 생각의 전환, 인식의 전환, 또 이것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책뿐만 아니고 어, 세 개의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 시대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이 세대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그리고 앞으로 이 세대를 위해서 어떤 어, 비전과 또 사명들을 제시할 것인가, 그런 내용들을 좀 같이 나누면서 이 시대에 정말 교회가 어, 또 복음이 해답이라는 뉴노멀 시대에 여전히 복음이 해답이고 기준이라는 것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좀 우리 울산 지역에도 우리 각 교회도 좀 많이 나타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